안녕하세요. 도전하는 돌멩이의 돌멩이입니다. 오늘의 해볼 도전기 타워는 도장장이구나. 도장, 을, 도장장이고요. 이번엔 왼쪽에, 아니 오른쪽에 보시면 거기 표가 나와 있거든요. 그 층에 따라 가겠습니다. 이번에는 오 층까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. 툭툭거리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번에는 어 제가 사실 그 베이커 베이쉼표 건이라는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이거든요. 거기에서 베이를 맡은 베이를 맡았어요. 베이컨도 놀러와 주세요. 너무 잘 안 나와서 제 개인 채널도 만들었어요. 제발 놀러와 주세요. 어, 지금 사 층? 벌써? 하나, 둘, 셋, 넷. 어, 벌써 사 층이네요.
오!
오 층 도착했습니다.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돌멩이 안녕.